40대를 넘어서면서 느낍니다. 이제는 몸도 몸인데 마음이 더 먼저 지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잠은 분명 충분히 잤는데 눈을 뜨면 하루가 이미 무겁게 시작될 때가 있죠. 예전엔 그게 단순히 나이 탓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인간을 늙게 하는 건 세월이 아니라 걱정이다. 이런 말이 있죠. 결국 어쩌면 내 몸보다 걱정이 먼저 나를 지치게 만들고 있었던 건 아닐까. 오늘은 40대를 넘어서며 제가 새롭게 배우고 있는 피로의 정체와 조금 덜 피곤하게 사는 방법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예전엔 일이 많아서 피곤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일을 해도 어떤 날은 가볍고 어떤 날은 유독 힘들더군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 차이는 감정의 무게였습니다. 불안하거나 마음이 복잡한 날엔 작은 일도 유난히 버겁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죠. 우리를 지치게 하는 건 사건이 아니라 그 사건을 해석하는 방식이다. 결국 어쩌면 내 몸보다 걱정이 먼저 나를 지치게 만들고 있었던 건 아닐까. 젊을 때는 끝까지 버티는 게 멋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피곤해진 다음에 쉬기보다는 피곤해지기 전에 쉬는 게 낫다는 걸요. 하버드대의 윌리엄 제임스는 말했습니다. 피로는 활동 때문이 아니라 긴장 때문입니다. 예전엔 피곤하면 그냥 눕거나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쉬어도 머리가 계속 일을 하고 있더군요. 그래서 방법을 바꿨습니다. 잠깐 눈을 감고 오늘 하루 중 가장 고마운 일을 하나 떠올립니다. 단 30초지만 이상하게 그게 몸보다 마음을 먼저 식혀줍니다. 피로는 근육보다 감정이 먼저 지치기 때문이겠죠. 1시간 행군, 10분 휴식이 군대의 규칙이라면 내 삶의 규칙은 한 번의 숨, 한 번의 감사가 됐습니다. 그게 제 하루를 버티게 해줍니다. 예전엔 멈추면 불안했습니다. 쉴 때마다 뒤처질까봐 마음이 조급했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턴 멈춘다는 게 꼭 나쁜 일만은 아니란 걸 느꼈습니다. 멈춤은 회복의 신호일지도 모르니까요. 파스칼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불행은 자기 방 안에 조용히 앉아있지 못하는 데서 비롯된다. 요즘은 점심 후 10분 그냥 눈을 감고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그 시간엔 연락도 미룹니다. 그 몇 분이 머릿속을 비워주고 하루의 리듬을 다시 세워줍니다.
멈춤은 게으름이 아니라 다시 달리기 위한 준비 동작일 뿐이죠. 또 40대를 지나며 새삼 느낀 게 있습니다. 피로의 절반은 지루함에서 온다는 것. 익숙한 일은 편하지만 그 익숙함이 어느 순간 나를 지치게 하더군요. 빅터 프랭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의 의미를 잃는 순간 인간은 가장 쉽게 지친다. 생각해보면 사람 때문에 지칠 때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전엔 왜 저럴까가 먼저였는데 요즘은 나도 저럴 때가 있겠지로 바뀌더군요. 상대는 그대로인데 내가 덜 흔들리니까 그 관계가 예전보다 덜 피곤해졌습니다. 결국 지치는 건 사람 때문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에게 걸어둔 기대치 때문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걸 보면 일이든 사람이든 내가 바라보는 각도 하나가 하루의 피로를 결정짓는 것 같습니다. 40대의 걱정은 참 다양합니다. 일, 가족, 건강, 노후. 하루 종일 머릿속이 시끄럽죠. 저는 이럴 때 이렇게 정리합니다. 지금 걱정하는 걸 한 줄로 써본다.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없는 일을 구분한다. 할 수 있는 일 하나만 정한다. 그리고 바로 행동한다. 이 단순한 과정만 거쳐도 걱정이 조금 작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걱정은 생각 속에서 자라지 현실에서 그만큼 커지는 건 아니니까요. 우리가 하루 동안 쓰는 에너지의 많은 부분을 눈이 담당한다고 하죠. 요즘은 몸보다 시선이 먼저 지친다는 걸 느낍니다. 하루 종일 모니터와 핸드폰을 보고 눈은 쉬지 못한 채 생각만 달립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턴 하루에 몇 번은 시선을 멀리 두는 연습을 합니다. 창밖 나무, 지나가는 구름, 멀리 있는 건물 꼭대기. 그냥 먼 것을 한번 바라봅니다. 이상하게 그 몇 초 사이에 생각이 풀리고 몸이 조금 가벼워집니다. 그 짧은 멈춤이 요즘 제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가장 작은 회복의 기술입니다. 40대를 지나며 조금씩 알게 됩니다. 우리는 시간이 없어서 못 쉰다고 말하지만 어쩌면 못 쉬어서 시간이 부족한 걸지도 모릅니다. 피로는 근육에서만 오는 게 아니라 생각의 무게와 긴장, 그리고 지루함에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멈출 줄 알고 시선을 바꾸고 걱정을 조금 덜 품으면 하루의 속도가 달라집니다. 그게 어쩌면 조금 덜 늙고 조금 더 젊게 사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roadcast였습니다.